자동차가 발명되자마자 사람들은 바로 경주를 했습니다. 옆차보다 더 빠르게 질주하는 게 남자의 본능이라고 하면서 말이죠. 이 단순한 본능에 기술과 돈, 국가의 자존심까지 더해져 경주는 점점 더 빠르고 위험하고 화려해졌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포뮬러 원, 에프원인데요. 자동차의 엔진, 공기역학, 브레이크, 타이어, 전략, 그리고 이 모든 걸 한정된 순간에 쏟아붓는 드라이버의 스킬까지 수십 년간 갈고 닦은 기술력이 하나로 합쳐져 지구에서 가장 빠른 레이스가 펼쳐지는 곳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오늘도 이 미친 속도와 엔진 소리를 듣기 위해 전 세계에서 모여듭니다. 그러나 우리나라에서는 에프원에 대한 관심이 그리 높지 않습니다. 백 년 전부터 길거리에서 자동차 경주를 했던 유럽은 차 문화가 곧 스포츠 문화로 이어진 데 반해 한국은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 본격적으로 발전하기 시작했죠. 한마디로 자동차를 가지고 놀던 역사가 짧습니다. 여기에 관심 있는 사람들만 찾아보는 구조로 찾기 힘든 중개와 비용의 장벽이 너무 높습니다. 에프원은 부자들의 스포츠라고 불릴 만큼 직관하는 비용이 말도 안 되는데요. 입장 티켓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펼쳐지는 레이스인 만큼 항공과 호텔까지 합치면 그 비용이 만만치 않다는 겁니다. 이러한 이유로 에프원과 연계된 여행 상품이 없더라고요. 저는 이걸 파고들겠습니다. 그 첫 시작으로 라스베가스를 선택했는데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여긴 에프원이 아니어도 할 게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라스베가스는 쇼와 엔터테인먼트의 수도죠. 여기서는 하루에도 수십 개의 쇼가 열리고 세계적인 가수의 공연, 스피어, 카지노, 레스토랑, 에프원에 친숙하지 않더라도 밤새도록 즐길 거리가 넘쳐납니다. 그래서 저는 라스베가스를 선택했는데요. 에프원이라는 세계 최상위급 스포츠에 라스베가스의 화려함, 그리고 미국 서부의 거대한 자연까지 한 번에 붙일 수 있는 곳. 대형 여행사는 리스크 때문에 못하지만 저는 소규모이기 때문에 이런 미친 조합을 실제로 만들 수 있습니다.
라스베가스 에프원이 이천이십삼 년에 다시 재개됐거든요. 이천이십삼, 이십사 그리고 올해 이십오 년에. 제 여행의 모토가 그거잖아요. 직접 해봐야 여행 상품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에프원을 직접 보러 왔습니다. <laughs> 네, 에프원에 대한 정보가 한국에는 많이 없어요. 세계적인 모터스포츠임에도 불구하고 한국에서는 많이 없어요. 이 관심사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 많이 모으기가 힘들어. 여행사는 많이 모아야 출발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에프원을 보고 싶은데 못 보는 사람들이 많아요. 왜? 어떻게 봐야 되는지, 어디서 하는지, 티켓은 어디서 구매해야 되는지, 호텔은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이런 걸 아무도 모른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사람이 많이 없어도 돼. 그냥 라스베가스 좋잖아요. 이 주변에 쇼도 많고 공연도 많고 먹을 것도 많고 할 것도 되게 많아요. 환락의 도시잖아요. 에프원을 본다고 해서 에프원만 보는 게 아니라 이 F1 앞 뒤로 디제이들이 공연을 한다거나 이런 거 되게 많거든요. 그런 것도 좀 즐기고 여유롭게 그랜드 캐년도 좀 보고 오고, 그리고 피날레로 여기서 에프원을 보고 가는 거죠. 제가 라스베가스를 콕 집은 이유는 뭐냐면 에프원뿐만 아니라 할 게 많아요.
다른 데는 F1만 보고 가야 되는 게 대다수거든요. 뭐 우리가 알고 있는 유명한 도시들을 빼면. 근데 여기는 F1이 아니더라도 다른 게 할 게 많아. 그래서 F1 전후로 볼 수 있는 것들, 볼거리들이 많다 이거죠. 그리고 직항 항공권 있고 여차하면 엘에이도 가능해. 아, 너무 최고의 선택 아닐까요? F1을 처음 접하는 사람들의 최고의 선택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가 최근에는 뭐 쿠팡이나 이런 데서 F1 중계권을 따가지고 보여주기도 하거든요. 근데 그것만 봐서는 속도감이 안 전해진단 말이에요. 제가 속도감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되냐면
Las Vegas. Yeah, so they have a crown. Which is likely to be curb to curb.
느껴지는 전율이 달라요. 그리고 또 매니아들은 F1의 이 배기음, 엔진 사운드 있죠. 이거에 완전 맛이 가버린다고. 그래서 일단은 F1을 한번 보러 왔습니다. 프리미엄 투어를 좀 개척해보자. 프리미엄 투어 시장을 좀 개척해보자 해가지고 와봤어요. 거금을 투자해가지고. 여덟 시에 시작인데 오늘 또 마침 비가 와요. 비가 오면 더 재밌는 레이스가 펼쳐지지 않을까 기대 중입니다. 물론 저는 오늘 엄청 좋은 자리는 아니에요. 비교적 저렴한 자리로 왔는데 아무래도 첫 시도고 이러니까 너무 비싼 자리를 한 번에 하기에는 부담스럽더라고요. 저도. 좀 저렴한 자리에서 일단 맛만 한번 보고 이게 괜찮으면 내년에 한번 시도해 보는 거죠.
라스베가스 그랑프리는 특이하게 밤에 진행되는데요. 이거 라스베가스의 밤거리와 너무나 절묘하게 어우러지는 거 보이세요? 도시 전체가 F1에 미쳐 있었습니다. 심지어 카지노와 레스토랑들도 F1 주간에 맞춰서 특별 메뉴를 내놓기도 해요. Practice 기간에는 자동차의 엔진 소리가 도시 전체를 울리더라고요. 거리엔 가드레일이 촘촘하게 설치되어 있었고 혹시나 육교에서 내려다보는 사람이 있을까봐 육교도 아주 철저하게 막아놨습니다. 와, 대단해요.
와, 미쳤다.
평소엔 관광객들로 북적이던 스트립 도로가 이번 주만큼은 세계에서 가장 비싼 서킷으로 변신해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많고 이 티켓을 구하기가 굉장히 어렵다 보니까 실제로 길에서 티켓을 산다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경기날 티켓을 자기가 조금 더 비싸게 살 테니까 자기한테 팔아달라는 사람들이 곳곳에 많이 보이더라고요. 이런 니즈를 파고들면 저에게도 기회가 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경기 당일은 이보다 훨씬 더 미쳐 돌아간다는 걸 생각하면 지금 이 순간도 충분히 짜릿합니다. 본 경기가 아닌 연습이 있던 날이었지만 사람들이 붐벼서 너무 재밌더라고요.
스트립을 못 가니까 사람들이 다 일로 와버리는 거야. 응? 왜냐? 여기 길을 이렇게 막아버리니 이게 되냐고.
드디어 제가 구매한 티켓을 들고 경기장 안으로 들어가는데 여긴 들어가는 순간부터 모든 게 축제입니다.
한 바퀴 둘러봐. 뭐가 있나?
입구부터 팀 부스가 펼쳐져 있고 기념품 샵은 이미 사람들로 꽉 차 있습니다.
Hi, how are you? Uh, can I get one complimentary beer?
그리고 제 티켓은 하이네켄 존이다 보니까 하이네켄 맥주가 무제한이었습니다. 아, 이거 너무 좋더라고요. 신분증과 티켓을 검사하는데 매번 하기 귀찮잖아요. 그래서 이런 팔찌를 채워줘요. 이 팔찌만 있으면 경기 내내 맥주가 무제한입니다.
하이네켄 존으로 들어오면은 맥주가 이 경기 내내 무제한이야. 와서 언제든지 갖고 가도 된다는 거야. 좋죠? 쓸 수 있나 봐. 아, 우리가 쓰는 거 아닌가? 와, 맥 근데 세긴 세다. 나초 이십이 달러 센, 센데? 프레첼 십오, beef 핫도그 십오. 치킨 샌드위치가 제일 잘 나가는 건가 보다. 에비앙이 공짜? 에? 프랑스에서 절대 사 먹지 않았던 에비앙이 공짜. 그냥 준대. 필요하면 갖고 가래. 이 안에서 즐길 거리들이 뭐가 있는지 보자. 여기 포토존인가 본데? 아, 저거는 그냥 여기도 다 드라이버 드라이버랑 셀피 찍는 거야. 어, 저기 차 있다. F1 차 가보자.
그리고 F1 machine들도 이렇게 가까이서 볼 수 있게끔 전시해놨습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삼 년에 막스 베르스타펜이 타던 레드불의 F1 machine을 전시해놨더라고요. 이거를 또 가까이서 보니까 너무 신기했어요. 각종 체험 행사도 많이 있는데 이게 은근히 재밌더라고요. 실제 F1 선수들이 하는 반사신경 훈련에 도전해봤는데
오.
서른네 개 눌러서 공동 일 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경기장 안쪽으로 들어가면 본격적으로 미쳐버립니다. 여기선 경기 시작 전부터 사람들이 반응을 주고받아요. 너는 어느 팀 팬이냐? 올해 우승은 누구일 것 같냐? 처음 보는 사람들도 순식간에 F1 동지로 변하고 모두가 레이싱 세계 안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그냥 경기 보러 온 게 아니라 속도와 엔터테인먼트 그리고 문화가 섞인 하나의 거대한 페스티벌에 참가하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사실 시속 삼백 킬로미터가 넘는 machine을 눈으로 쫓기에는 쉽지 않더라고요. 카메라로 볼 때는 느려 보였는데 눈 깜짝할 새 사라지니까 아쉽기도 하고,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밖에서는 중계 카메라로 machine들을 보며 귀로는 사운드를 직접 들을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이거 별미더라고요. 또 본 경기가 아닌 practice와 qualifying에는 중간중간 쉬는 시간이 있는데 그때 잠깐 나가서 간단하게 요기를 하고 와도 좋더라고요. 경기장 안에서 간식거리를 팔기는 하는데 너무 비싸서 조금 더 가성비를 찾으러 갔습니다. 이십오 년 라스베가스 그랑프리 경기 결과는 맥라렌 팬들에게는 너무나 안타까운 소식이었을 거예요. 이날 저도 매우 안타깝더라고요.
이렇게 라스베가스에서 F1의 열기, 도시의 분위기, 그리고 여행 동선, 주의사항 등을 하나하나 직접 확인해 보면서 제가 왜 이 투어를 만들려고 했는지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는데요. F1 투어는 비싸고 복잡하고 위험 부담도 큽니다. 그래서 대형 여행사들이 쉽게 시도하지 않는 건데요. 마진도 적고 변수가 너무 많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저는 오히려 그런 이유 때문에 더 도전하고 싶었습니다. 소규모 여행사의 강점은 정해진 틀 없이 맞춤형으로 만들 수 있다는 거 아닐까요? 사람이 많아야 하는 일정도 없고 복잡한 내부 승인 절차 당연히 없고 단 두세 명만 있어도 실현할 수 있는 유연함, 그것이 바로 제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이것 때문에 잡은 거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요.
괜히 돈 때문에 잡은 게 아니야.
다음 영상은 이 여행 상품을 팔기 위한 도전이 또 시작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신박한 여행 상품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